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소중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또 귀한 시간에 함께 성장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초심 다지면서 천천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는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죠. 요즘에 뭐 암호화폐 시장 자체도 매크로 이슈랑 굉장히 밀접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다음 주에는 물가지표, 뭐 씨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 지표가 나오게 되죠. 또 에프오엠씨 회의 임박해서 나오는 이런 인덱스다 보니까 어떻게 나오는지 면밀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심하게 우리가 지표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상 그 지표에 대한 해석조차도 그 금융 엘리트들이 언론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투자하는 코인의 펀더멘탈, 미래 가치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저는 더 건강한 투자의 비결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쪼록 구월 자체 뭐 계절적으로 쉽지 않은 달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겁을 주고 있는데요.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서 중장기 투자 꾸준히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림 봤을 때 위버스 인터내셔널 에어차이나라고 하는 한 항공사 회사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리플의 마크가 보여지고 있네요. 이 마크 좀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 요즘에 뭐 XRP 전략으로 비축하는 회사들 많아지고 있다. 늘 강조를 드렸는데 이 버스의 마크 여기 그대로 들어와 있죠. 중국을 기반으로 한 위버스 인터내셔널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이더리움, 뭐 솔라나, XRP, 이제는 그 기관들이 이런 메이저 알트에 투자한다라는 걸 먼저 인지해 주시고요. 방금 언급드렸던 중국의 위버스 인터내셔널, 여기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모빌리티 솔루션 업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꾸준하게 오월 말부터 사천백억 원 정도 규모 XRP 준비금 treasury 전략을 가져가고 있었다. 그 부분에라도 이제 XRP 기반으로 한 결제를 또 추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역시나 이번에 이 에어차이나 이 항공사랑 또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XRP 결제가 지원될 계획이구나, 이렇게 큰 그림 봐주시면 되겠죠. 참고로 이 위버스 인터내셔널 백단 파워 비하인드에 누가 있냐? 피델리티, 지오드 캐피탈, 모건 스탠리의 자금이 묻어 들어가 있더라. 비보파워도 마찬가지고요. 커머디티 캐피탈, 웰지스틱스, 하이퍼스케일 데이터 등등 엑스알피를 모아가는 회사들 뒷배를 보면 금융 엘리트 세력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싶네요.
아무쪼록 요즘에 뭐 XRP 결제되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이 좀 뚫리고 있죠. 크게 봤을 때는 이 crypto 기반의 카드가 꾸준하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좀 우리나라에서도 암호화폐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혹은 암호화폐로 결제되는 그런 카드가 출시되기를 저 또한 좀 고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이번에 카자흐스탄에서도 crypto 기반 마스터카드가 출시된다라고 하고요. 또 무엇보다 최근에 마스터카드와 제미나이 거래소, 웹뱅크까지 손을 잡으면서 약 사 퍼센트 정도 XRP reward 주는 캐시백 카드가 출시가 됐죠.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이정표가 됐었다 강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대목에 있어서 우리 한 구독자님께서 좋은 인사이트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우리 시오즈 시오즈님이시거든요. 어쨌든 에어차이나가 뭐 XRP 지원한다, 위버스 인터내셔널 붙어있다, 그들끼리 삼중 구조로 손을 잡으면서 리플에 대한 유틸리티가 커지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 엑스알피가 이 모든 것이 토큰화되는 시장에 있어서 뭐 화폐라든지 실물 자산, 신원 정보 뭐 이런 순서대로 점진적으로 tokenization이 일어나는 것도 맞지만 꼭 이 순차적인 순서가 아니라 결국에 이 엑스알피가 최종적으로 갈 방향이라는 걸 조금 더 이해하신다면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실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지는 이거죠. 모든 것 토큰화되는 것 부분에서 순서를 따질 게 아니라 결국에는 결제 파이프라인이 통합되고 swift 이 점 영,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 씨비디씨가 결제되는 시장에서는 이 엑스알피가 최종적으로 활용되는 브릿지 통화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좀 이해를 했습니다. 제가 이 시오지님의 댓글을 보면서 아, 이분은 진짜 엑스알피에 대해서 깊이 공부하시고 혜안이 넓으시구나 라는 걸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은데요. 늘 이렇게 깊은 인사이트 제공해 주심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너무나 많은 구독자님들, 우리 사관학교 에이플 회원님들이 저가 모르는 정보라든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도 찾아서 공유를 해주시면서 저 또한 매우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감사하다는 말씀 같이 드리면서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토큰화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굉장히 큰 유틸리티를 가져갈 수 있다. 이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다음 기사 봤을 때 기관들 비트코인 전략적 투자 규모를 보게 되면 올해 들어서 꾸준하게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다. 사실상 뭐 최근에 뭐 비트코인 고래가 이더리움으로 돈을 옮기더라 이런 모멘텀도 포착되지만 무엇보다 우리가 중요하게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건 지금 현재 기관들이 Fearing of Missing Out이죠. 이 포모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라는 거. 꼭 비트가 아니어도 이더, 솔라나, XRP 조금씩 순환매 사이클을 준비하도록 그들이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은 우리가 매우 고무적으로 볼 수 있는 모멘텀으로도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심지어 뭐 우리나라의 비트맥스도 지금 꾸준하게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모아가고 있죠. 이게 한 팔월 중순 정도에 나왔던 기사인데 그때 당시에만 하더라도 한 오백오십 개 정도 우리나라의 비트맥스가 모으고 있었다. 그만큼 전 세계에 걸친 상장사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지금 treasury 전략을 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 기사 봤을 때 규제 완화 파트인데요. 에스이씨가 이제 규제 완화 안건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꾸준하게 규제에 대한 명확성을 가져오고 있다. 최근까지 폴 애킨스는 프로젝트 크립토를 단행한 바 있었죠. 또한 최근에 씨에프티씨와도 손을 잡으면서 또한 그들은 크립토 스프린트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들끼리 협력을 통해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었다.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가 있죠. 또한 미국 에스이씨가 양자 컴퓨터로부터 이제 우리 암호화폐 보호할 거야 이런 계획을 또 수립하고 있는데요. 항상 퍼드성 기사 나올 때 양자 컴퓨터를 통해 비트코인을 해킹할 수 있다. 암호화폐 전체 시장을 무력화할 수 있다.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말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양자 컴퓨터 영역이 죽을까요? 블록체인이 죽을까요? 경쟁 관계가 아니라 앞으로 둘 다 발전하고 상호 보완적으로 커지면서 공존하는 관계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현재 양자 컴퓨터의 정보를 저장하는 단위죠. 퀀텀 비트 단위, 큐비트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블록체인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최소 십 년 이상, 십오 년 이상의 시간이 물리적으로 걸린다. 그렇다고 해서 십 년, 십오 년 뒤에 암호화폐 시장이 붕괴되고 없어지냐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각각의 영역이 서로 디벨롭 되면서 웹 삼 점 영 시대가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겠죠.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 연준에서 시월 이십일일 정도에 결제 혁신 컨퍼런스를 개최한다. 탈중앙성, 블록체인에 대한 이야기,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에 대한 주제를 통해서 이제 결제 혁신 컨퍼런스를 열게 되네요. 여기에 또 어떤 인물들, 전문가들이 모이게 되는지 또한 우리가 초점을 맞춰볼 필요가 있고요. 이 해당 컨퍼런스를 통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성 확대가 논의될 전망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서부터 연준은 Faster Payment Council, 신속결제위원회를 통해 태스크포스를 만들어냈고요. 어디랑 같이 하고 있었죠? 바로 리플이랑 같이 프로젝트를 꾸리고 있었다라는 거, 코어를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리플사가 은행 인가 신청뿐만 아니라 연준의 마스터 계좌까지 신청을 했는지, 이것은 연준의 역사상 천구백십삼 년 이래로 처음 있었던 일이라는 거, 이거는 승인이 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언제 될지는 그들이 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알엘유에스디는 완전히 급부상하는 제이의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이고요. 그 백엔드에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친구가 결제단에 쓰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점점 리플 원장이 이 점 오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이후에 기관 투자자 맞춤형으로 진화하고 있거든요. 리플 custody뿐만 아니라 자산 토큰화 시대를 대비하기 위한 움직임 가져가고 있고요. 디아이디 분산 신원뿐만 아니라 고객 확인 제도, 자금 세탁 방지 이런 것들을 통합하면서 credential이 도입됐다. 이제 슬슬 기관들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도 해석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미 리플사는 구십 개국 이상의 리플 페이먼트를 공급하고 있고요. 최근에 튠즈와 손을 잡으면서 튠즈는 약 백삼십오 개국의 swift 방을 통한 결제 파이프라인을 지원하고 있는데 점점 이런 것들이 통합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고 씨비디씨에 대한 시대가 준비가 되어지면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완벽한 브리지 통화, 이 엑스알피에 대한 위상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가격이 좀 지지부진했죠. 최근까지 여러분들께서 시즌 종료다 라고 가끔씩 댓글도 달아주시는데 글쎄요, 그 기관들, 세력들, 그림자 정부는요, 시즌 종료일 때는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이 ticker는 지이엠아이면서 뒷단에 누가 붙어있죠? 골드만삭스, 시티, 모건 스탠리, 하워드 러트닉이 이끌었던 캔터 피츠제랄드, 그들이 모조리 다 붙어 있으면서 제미나이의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 신용 계약을 체결하며 리플의 알엘유에스디를 지원받기로 약속을 받았었죠. 과연 시즌 종료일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시아 최대 컨퍼런스라고 불리는 XRP 서울 이공이오가 뭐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네요. 구월 이십일일 날 개최가 되죠. 일요일 코엑스에서 진행이 되고요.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코린이인데도 참석해도 되는지요? 누구나 쉽게 들을 수 있는 강연들로 채워져 있고 리플의 경영진들도 오게 된다라는 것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뭐 우리나라의 미래에셋이라거나 우리은행, 또 엘지전자, 딜로이트, 회계법인 등등 많은 고위 관계자들이 와서 또 연사진으로서 빛내주실 것 같습니다. 또 외국인 연사들도 굉장히 많은데 알아들을 수 있을까 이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일 인당 하나씩 실시간 통역기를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영어로 말해도 내 귀에는 한국어로 들어오게끔 그런 환경이 마련되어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뭐 기술 용어가 남발하는 거 아니냐, 나 못 알아듣는다, 나 지금 뭐 케이와이씨 이런 것도 모르겠고 뭐 디아이디 신원 원증 이런 것도 모르는데 괜찮은 거냐. 이번 컨퍼런스는 XRP 투자자분들을 위한 XRP 서울 이공이오 행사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어떤 이익이 있나요? 뭐 파편적이고 피상적인 정보가 아니라 진짜 관계자, 실무진들, 전문가들로부터 듣는 XRP 미래 방향성에 대해 아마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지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그 행사에 홍익희 교수님, 박종환 작가님 이런 인플루언서 분들도 꽤 많이 오셔서 또 패널 토론도 준비되어 있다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참석 비용 원래는 십만 원인데 우리 투자사관학교 가입을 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 나머지 약 오십 퍼센트는 엑스알피로 기린 지갑으로 리워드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렇게 혜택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XRP 투자자라면 단순한 엑스알피가 코인이 아니라 제도금융 인프라로서 자리 잡은 모습을 눈으로 직접 오셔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티켓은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통해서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모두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